안녕하세요. 무선모양 셰프입니다. 104009입니다. 자, 날이면 날마다 팔리는 제품. 이제 날이면 날마다 이제 회원님께서 사랑받고, 그다음에 즐겁게 주행할 때 LED, 그다음에 오일 쇼, 그다음에 강성할 수 있는 옵션까지. 차 자체가 몬스터 스타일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이쁘고요. 자, 주행성도 너무너무 좋고, 자, 그다음에 쇼 같은 경우도 오일 쇼에다가 쇼 자체가 댐퍼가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 그죠? 그 다음에 셔스도 기본 메탈. 이런 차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자, 좌우조향 서보도 빠르고요. 그 다음에 당기면 브레이크. 오, 자, 그리고 오른쪽 왼쪽 조정. 그 다음에 처음 할 때 12시 방향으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천천히 하시다가 빠르게 할 때 돌리면 엄청 빨라져요. 자, 12시 방향으로 해서 보낼게요. 그래서 이제 오래도 걸리고 기아도 부드러워지고 하니까요. 자, 위에는 좌우 조정인데 제가 좌우 조정했습니다. 위에는 ST, 밑에는 TH. TH 속도 조정보다 좌우 조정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 직진 나오는지 아닌지 뒤에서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보내고 뒤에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104009, 104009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C라이프였습니다. 오케이. 짜잔.